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23절, 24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그리고 그 원하시는 것을 친히 이루시리라는 약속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하셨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며 동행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영혼과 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은요, 누구보다 구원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육신은 썩어 없어질 것이니 영적인 것만 강조하죠. 그것은 성경을 비추어 볼 때 결코 진리가 아닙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오늘 말씀에도 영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24절에 보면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니 그가 또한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핑계치 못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요, 이 66권이요, 분명한 우리에게 기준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지만 이단이나 사이비나 다른 복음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이 어떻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지만은 자의적으로 편협되게 적용한다는 것이죠. 정말 잘못된 것이면은 하나님께서 정리하실 것이다. 하지만 마지막 때에 끝까지 미혹해 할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성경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깨어서 분별하고 그러한 것들에서 돌이킬 것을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모든 이단이나 사이비는요, 그러한 교리들은요, 말씀, 성경을 알면 모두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핑계치 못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성경의 66권, 이 성경 66권은요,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요, 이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친밀한 교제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모든 지혜와 지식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다른 체험을 통해 아는 것은요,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체험입니다. 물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도 알게 하시죠. 하지만 그것은 결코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풍성하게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더욱더 깊이 깨달을 수 있고요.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더욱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또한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더욱더 사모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직 주를 따르겠다는 결단은 언제 오는 것입니까? 오직 말씀을 통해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되어졌을 때 변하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뿌리 깊게 주님을 더욱더 알면 알수록. 그래서요, 성도는요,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늘 읽고 묵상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의 말씀을 나누고 더 하나님을 알고 주께 가까이 가는, 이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를 사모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는요, 참 듣기 좋은 말이 많아요. 훌륭한 말들도 많습니다. 많은 교훈들도 있죠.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온전히 보존하지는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고 거룩하고 흠없게 보존하는 그런 은혜의 수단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 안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철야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입니다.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모이기를 힘쓰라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정말 서는 철야 기도에 되어지기 축원드립니다. 시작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헛된 속임수에 속지 않고 오직 성경 66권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알며 오직 주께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완전하신 주.